얘들아, 오늘 온라인 개학 잘했니? 자, 이제 목소리 너무 크게 나오겠다. 좀 줄일게. 정명 선생님이랑 외심에 대해 알아봤다고 들었어. 외심이라는 게 뭐였는지 한번 설명해 볼까? 그래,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해. 외접원의 중심은 어떻게 찾는다고 배웠니? 종이 접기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외심은 외접원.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있으면 삼각형을 밖으로 세 점을 돌리면 세 점이 지나면서 크게 그려지는 걸 외접원이라고 해. 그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야. 그래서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 돼. 외접원은 밖으로 도는 원이야. 그러면 어떤 성질이 있냐면 외접원을 어떻게 찾았어? 아, 외심을 어떻게 찾았어, 얘들아? 색종이로? 맞아. 요렇게 찾았어요, 여기가. 색종이가 있을 때 색종이가 각 변이 같아지도록 접었어. 그래서 그거를 수직 이등분선을 접어 올렸어. 이쪽에서도 얘네들이 같게 해서 수직으로 접어 올리고 이쪽에서도 얘네들이 같게 해서 수직으로 접어 올렸을 때 요 만나는 요 점을 외심이라고 한다 그랬어. 그 두 번째 성질은 별거 아니야. 왜냐면 우린 이미 알고 있잖아. 얘가 어디서 나왔다는 거. 원에서 나왔다고, 원에서 중심이라고 했잖아, 외심이. 그러니까 당연히 꼭지점까지의 거리인 반지름이 같다는 건 당연한 얘기지. 자, 외심은 밖으로 도는 외접원의 중심. 그렇다면 눈치챈 사람도 있을 거야. 내심은 그러면 선생님 내접원의 중심이겠네요. 맞아. 그거 나중에 해볼게. 그래서 외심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외심을 어떻게 찾냐면 세 변의 수직이등선의 교점으로 찾는 거고, 그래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다. 이렇게 하고 왔어. 그럼 선생님이랑은 오늘 뭘 찾아볼 거냐면 21쪽에 외심의 위치를 찾아볼게. 자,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자. 삼각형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니? 그래. 여러분 알고 있듯이 예각삼각형이 있고 직각삼각형이 있고 둔각삼각형이 있어. 자, 예각삼각형이 뭐지? 그래. 맞아.
모든 각이 90도보다 작으면 예각삼각형이야. 그 다음 직각삼각형은 한 각이 90도이면 돼. 한 각이. 그래야 나머지 90도로 나머지 두 각이 나오겠지? 둔각도 마찬가지야. 한 각이 90도보다 크면 돼. 그래야 나머지 각이 180도를 이루기 위해서는 둔각삼각형에서도 하나밖에 90도보다 클 수가 없고 직각도 하나만 90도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그림으로 우리가 나타내 보니까, 자, 너희가 종이접기 해봐서 알겠지만 예각삼각형은 이렇게 삼각형에 있을 때 외심이 있잖아. 삼각형의 안에 들어간대. 안에. 근데 직각삼각형이 가장 중요해, 얘들아. 종이접기를 해봐서 알았을지 모르겠지만 직각삼각형은 외심이 여기에 있대. 왜냐면 바로 빗변의 중심에 있다는 거야. 빗변의 가운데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쪽 거리랑 이쪽 거리랑 이쪽 거리가 같아진다는 거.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성질이야. 자, 직각삼각형은 외심이 여기에 있다고. 빗변의 중심에 있어. 그래서 여기 외심에서 어디까지 거리가 같기로 했지? 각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기로 했지. 요 꼭지점까지의 요 거리랑 요 꼭지점까지의 거리랑 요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같아진다는 거. 이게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대. 자, 둔각삼각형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수직인 동선을 찾아보면 밖으로 빠진대. 외심이 이렇게 밖으로 빠진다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우리? 자, 다시 다 지워볼게. 정리해보자. 아이고, 우리 정리해볼까? 자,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해봅니다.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여러분이. 자, 예각삼각형은 모두 90도보다 작은 삼각형. 직각삼각형은 한 각이 90도인 삼각형. 적어가면서 하시면 돼요. 둔각삼각형은 한 각이 90도보다 큰 삼각형. 자, 예각삼각형이면 삼각형의 내부에 외심이 생기고요. 자, 이게 가장 중요했죠. 직각삼각형이면 빗변에, 이게 빗변이죠. 즉 지름이에요. 그 가운데 외심이 생기고요. 둔각삼각형이면 밖으로 외심이 나와요. 삼각형 밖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얘예요. 얘가 외부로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가 가장 우리가 많이 쓸 애가 얘예요. 얘는 중3까지에서도 이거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내부에 있다. 보통은 다 내부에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그리는 삼각형은 다 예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빗변의 길이의 반이다. 이게 빗변이잖아요. 빗변의 절반이 반지름이 되는 거죠. 빗변의 절반. 자, 기억하셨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각삼각형은 외심이 어디에 있어요? 내부에 있어요. 직각삼각형은 완전 중요했죠. 빗변의 중심. 그러니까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나머지 한 변까지 거리 똑같다. 이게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은 밖으로 빠져있다. 외부에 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까요? 다음 그림에서 점 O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일 때, 오, 얘가 빗변의 중점이래요. 자, 그렇다면 빗변의 중점 이퀄 뭐라 그랬죠? 무슨 심과 똑같아요? 맞아요. 이 자리가 외심이에요. 외심이라는 건 이렇게 원을 바깥으로 그릴 수 있는 요 세 점을 지나가면서 바깥에 그릴 수 있는 그런 원이에요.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짓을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의 거리, 외심에서 B까지의 거리랑 외심에서 C까지의 거리랑 외심에서 O까지의 거리, 즉 OA, OB, OC가 같다는 거 할 수 있죠. 아까 여기 외심이라고 썼죠. 그래서 X는 몇 센치다? 4cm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빗변의 중점에 바로 뭐라고 하죠? 삼각형의 외심이므로 OA, OB, OC가 같아서 자, X가 4cm다. 이렇게 하시라는 거죠. 자, 감 잡았나요? 또 갑니다. 또 왔네요. 자, 얘가 빗변의 중점이래요. 그럼 얘가 무슨 심? 외심. 외심이면 뭐가 같다고요? 각 꼭지점까지, 이 점까지의 거리, 이 점까지의 거리, 이 점까지의 거리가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무엇으로 같죠? 그쵸? 다 반지름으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x도 얼마가 될까요? 6이 되겠죠. 자, 세 번째 갑니다. 똑같은 문제가 계속 나오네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뭐라 그랬죠? 외심이라 그랬어요. 외심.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서 뭘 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원을 이렇게 그을 수 있다는 거죠. 외접원을. 그렇다면 A까지 거리, B까지 거리, C까지 거리는 어때야 돼요? 다 같이 반지름으로 같아야 돼요. 따라서 하나가 7cm니까 X는 그 두 개니까 14cm면 되겠네요. 자, 감 잡았죠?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 말해보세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무슨 심이다? 외심이다. 그래서 나는 OB, OA, OC까지의 거리가 같다. 그럼 얘가 10이니까 얘는 5고 얘도 5일 것이다. 따라서 X는 5cm다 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어렵지 않게 계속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뭐죠? 여기서? 여기서 누구 가장 강조했어요? 얘 강조했죠. 얘에 대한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 5번부터 가볼까요? 이제 각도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점 O가 직각삼각형 ABC의 얘가 외심이래요. 빗변의 중점이 바로 외심이라고 했죠. 자, 풀이 과정 봅니다. 점 O가 직각삼각형 ABC의 외심이므로 삼각형 OBC. 자, 여태까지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기 한번 볼까요? 이게 몇 번이죠? 5번인가요? 여기 보시면 이게 무슨 삼각형이 나오나요? 여기가 각자 다 무슨 삼각형이 나와요? 여기 이등변 나오죠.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같다 이런 거 나오겠죠? 여기도 요거 이제 쓸 거예요. 여기 무슨 삼각형이 나와요? 이쪽에도 이등변이 나오죠? 그럼 여기도 뭐 여기가 같다 뭐 이런 얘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요 원리를 여기 가서 이제 써먹어 볼게요. 자, 왔습니다. 자, 여기에 자, 외심이니까 중점이 외심이니까 우리 무슨 짓 할 수 있죠? 자, 이 거리랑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는 얘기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죠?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두 밑각이 같으니까 얘도 25도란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여기 다 써있죠. OB, OC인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러면 OCB는 누구랑 똑같다? 얘랑 똑같다고 말씀하시면 되죠. 예. 얘는 각 B랑 똑같다. OCB라는 얘는 얘랑 똑같다를 각 B랑 똑같다. 그래서 몇 도다? 25도다. 그러니까 내가 구하려는 여기는, 내가 구하려는 이 각도는 어디에서? 직각인 90도에서 뭘 빼면 된다? 25도를 빼면 된다. 그래서 65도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죠? 자, 각도 얘기까지 왔어요. 여기에 지금 중요한 사건은 무슨 삼각형이라는 거? 아, 각자 이렇게 내려가면 이등변이구나. 이등변이구나. 요거 중요하네요. 그죠? 자, 6번 가볼까요? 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에요. 이게 뭐라고 그랬죠? 이게 외심이죠. 외심이면 외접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각 점까지 요 거리랑 요 거리, 요 거리가 다 같다고 여러분 표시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어느 삼각형이, 요 삼각형이 이등변이죠. 변하는 게 아니라. 그럼 밑각이 같으니까 얘도 32도가 되겠죠. 그렇다면 내가 구하려는 각도인 여기는 어디서? 그쵸. 90도에서 몇 도를 빼면 돼요? 32도를 빼면 되니까 58도가 되겠네요. X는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쟤랑 똑같이 쓴다면 쟤를 보면서 써보세요. 얘를 보면서 어떻게 쓰죠? 아이고, 이렇게 홀라당 올라가죠? 자, 쟤를 보면서 똑같이 쓰는 거예요. 점 O가 삼각형, 직각삼각형 ABC의 외심이므로 OA랑 OC가 같다. 그러면 각 OCA는 OAC를 먼저 써야겠다.
이거는 더 공부하고 하는 거 각도만 알면 되는데 여기처럼 우리가 한번 써보자는 거지. 내가 구하고 싶은 게 OAC였죠. OAC는 각도 OCA랑 같아서 난 32도다. 그래서 요렇게 쓰시면 완벽하겠죠. 요렇게 쓰시면 됐죠? 처음엔 요렇게 먼저 접근하시고 그 다음에는 쓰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또 해볼까요? 자, 먼저 접근하고 그 다음에 쓰는 연습. 자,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 빗변에 지금 가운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 얘가 뭐구나? 외심이구나. 그러니까 이 길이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죠. 그렇다면 내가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구나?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그러니까 네가 44도, 나도 44도다. 됐죠? 그러면 자, 여기가 직각이에요. 여기가 직각인데 그러면 여기 각도가 얼마일까요? 여기 각도가 얘가 44니까 여기 각도는 얼마예요? 90에서 44를 빼면 46도인가요? 여기가 46도네요. 46도. 그러면 어디도? 요 삼각형도 지금 무슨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도 잠시만요. 왜 이게 밀렸죠? 요 삼각형도 지금 이등변이죠? 지금 얘랑 얘랑 지금 같잖아요. 우리 얘랑 얘랑 다 이등변이니까 얘가 46이면 여기도 46이겠네요. 그럼 x 어떻게 구해요? x는 180도에서 46을 두 번 빼면 되겠네요. 그럼 180 빼기 이거 92도인가요? 180 빼기 92는 얼마예요? 8에다 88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8번은 여러분 과제로 내줄게요.